지금 노종면 후보 말고도 유명한 사람이 또 하나 이 부평에 어, 이름을 내밀고 있습니다. 이성만 후보입니다. 이성만 후보가 사실 같은 부류죠. 단일화한 그 노종면으로 단일화한 그걸 밀어주고 있는 사람이 바로 이성만 후보입니다. 후보였죠, 지금은. 여러분 아시죠? 대한민국을 뒤흔들었던 돈봉투 사건. 그 사건의 주인공 아닙니까? 그 사건의 주인공으로 기소돼 재판받고 있는 사람 아닙니까? 천안함 음모론자를 돈봉투 받은 사람이 밀어주고 있는 재-, 선거. 이런 선거에서 여러분이 그런 사람들을 부평의 대표로 뽑아주실 겁니까? 유재홍은, 유재홍은 부평 토박입니다. 유재홍은 부평을 이런 구석구석까지 다 알고 부평에 뭐가 필요한지를 너무나 잘 아는 사람입니다. 여러분, 여러분, 우리 국민의힘은 그동안 부평에서 당선자를 내지 못했죠. 자, 자, 우리 국민의힘은 이곳 부평에서 이번 사월 십일 날 꼭 당선되고 싶습니다.